첫 번째 문제. 자, 구구단 일 단을 출력해달라는 건데 일 이외의 값을 사용할 수 없- 없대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반복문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제 어떤 불편함이 생기는지 어, 그걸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문제를 드린 건데, 자, 그러면 단이라는 요 변수는 있어요. 왜냐면 일 단을 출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일 이외의 값을 사용하지 말라는 거는 여기서 여러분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요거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거 다 지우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일, 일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있죠. 저는 여기다가 i라는 변수를 만들 거고요. int i, 그 다음에 일이라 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일 대신에 여기다가 뭐 쓴다? i라고 쓰는 거죠. 근데 얘가 이제 우리의 마음을 알아가지고 이렇게 한다 해가지고 일부터 뭐 구까지 뭐 알아서 증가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음. 자, 그래서 여기다가 사이사이마다 뭘 써줘야 된다? i는 i 플러스 일이라고 적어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i 값이 일 증가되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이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똑같이 해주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 거 출력했을 때 어떻게 나와요? 이에서 삼이 되기 때문에 삼 곱하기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요거 자바에, C언어에서는 이걸 줄임 표현이 있다 했죠? i 플러스는 일 이런 식으로 줄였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출력을 하게 되면 실행했을 때 어떻게 나온다? 사가 나오는 걸 어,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더 줄였으면 어떻게 쓴다? i 뿔뿔로 줄였을 수 있다. 자, 그러면 이걸 그대로 또 써버리면 어떻게 나온다? 실행했을 때 뭐 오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걸 반복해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써주면 여러분들이 어, 일부터 구까지, 어, 팔까지밖에 안 나왔네요. 하나만 더 써줄게요. 자, 실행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일부터 구까지 뭐 이런 식으로 출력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여러분들 일만 가지고도, 그러니까 반복문을 사용하지 않고도 어, 여러분들 일만 사용해서 출력을 할 수 있지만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당연히 굉장히 불편한 거죠. 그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 문제도 똑같아요. 어, 얘도 이제 숫자 일만 사용해서 구구단 일, 이제 일 만드는 건데, 자, 일부터 십까지 출력해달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계속 연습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i 플러스 일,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변수 재활용 법칙에서 얘도 마찬가지 i 플러스 일이라 쓰게 되면 이때 뭐예요? 이때 일이 이가 되고 얘는 이 플러스 일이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계속 또 작성, 작성, 또 작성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결국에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일부터 십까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얘는 줄임 표현을 이렇게 쓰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튜토리얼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i 뿔뿔. 음. 그러니까 내가 증감연산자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없는지, 어, 그러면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i만 가지고, 즉 일만 가지고도 어, 이런 식의 코드 출력이 뭐하다? 가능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기초 문제가 결국에는 뭐예요? 자, 여러분들이 반복문을 가지고 일만 일 단을 만들면 되는데, 자, 원래는 우리가 이걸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int 단은 뭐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뭐 구구단 포맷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렇게 썼죠. printf printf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퍼센트 d 곱하기 퍼센트 d 퍼센트 d. 자, 그 다음에 단 써주고요. 그 다음에 일 써주고 단 곱하기 일. 자, 이런 식으로 써주면 각각 이제 치환이 되겠죠. 그죠? 어, 일이라 써야죠. 자, 치환이 돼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출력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무조건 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만들었다? i라는 걸 도입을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 대신에 i라고 써줬는데, 자, 근데 이렇게 써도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i의 값을 증가시키는 걸로 코드를 쓰게 되면 어때요? 코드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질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반복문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음, i는 음, 십까지 해볼게요. 자, printf라고 쓰고 퍼센트 d 한 다음에 i 값 써주고 i plus plus. 자, 이런 식으로 i는 i 플러스 일 먼저 써볼게요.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이건 뭐예요? 단순히 내가 i의 값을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반복문을 여러분들 손쉽게 만든 거죠. 자, 이게 먼저 돼야 돼요. 이게. 자, 이게 먼저 돼야 되고, 자, 이걸 했으면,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떻게 줄임 표현으로도 한번 작성을 해보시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썼으면 마찬가지 이걸 더 줄여 보는 것도 연습을 해보면 좋겠죠. 네, 실행해보면 일부터 십까지 나오죠. 자, 근데 이제 요거 대신에 뭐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요 포맷을 그대로 여기다가 쏙 집어넣어주면 여러분들이 뭐 할 수 있다? 일만 가지고도 일부터 십까지 손쉽게 이런 식으로 어, 일 단을 출력하는 게 가능하죠. 자, 근데 이제 우리는 구까지 출력하는 게 우리의 목표니까 구라고 적어주시고 하면 실행했을 때 어, 이렇게 나오는 걸 어, 확인할 수가 있죠. 어, 조금 더 멋들어지게 출력하고 싶다 하면 여기다가 여러분들 printf라고 적어주시고 퍼센트 d 단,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단이라는 값을 이렇게 넘어, 넘겨주면 일 단 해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음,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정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문제를 푸신 분들은 굉장히 잘 하신 거예요. 됐습니다.